오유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으로 그녀의 이름이 불리는 모든 공연과 행사는 큰 성공을 거두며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러나 최근 그녀의 공연 출연료 문제와 관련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면서 가족 간의 갈등이 불거졌다. 이 사건은 오유진과 그녀의 아버지 사이에 깊은 대화를 불러일으키며 그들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었다. 오유진의 출연료 사용 문제는 단순한 금전적인 논란을 넘어 가족 내에서의 신뢰와 소통 부족을 드러내는 사건이었다. 특히 오유진의 아버지가 출연료 사용 방식에 의문을 품고 직접 물어보면서 갈등이 표면화되었다. 오유진의 아버지는 딸이 항상 가족을 위해 헌신적이었다고 믿어왔기에 이 사실을 처음 접했을 때 큰 충격과 실망을 느꼈다. 그의 질문은 단순히 금전적인 궁금증을 넘어서 딸과의 관계에서 느껴왔던 거리감과 의구심을 드러내는 것이었다. 아버지의 물음에 오유진은 놀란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는 잠시 말을 잊었지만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며 아버지에게 솔직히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그동안 자신이 벌어들인 돈의 사용처와 그 이유를 설명했다. 오유진은 출연료의 대부분을 가족의 생활비로 사용했고 일부는 자신의 음악적 활동과 미래를 위해 투자했다고 밝혔다. 그녀는 제가 번 돈을 우리 가족과 저를 위해 사용했어요. 하지만 아빠와 충분히 대화하지 못한 점은 정말 죄송해요라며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다. 그녀의 설명은 아버지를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지만 완전히 갈등을 해소하기에는 부족했다. 아버지는 딸이 자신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 이해했지만 가족 간의 신뢰와 소통이 부족했던 점에 대해 아쉬움을 표했다. 그는 내가 우리를 위해 그렇게 애썼다는 건 알겠다. 하지만 가족은 무엇보다도 서로 이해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며 딸에게 조언을 건넸다. 이 사건은 오유진에게도 큰 교훈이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가족에게 미칠 영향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음을 깨달았다. 또한 가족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끼며 앞으로는 모든 결정을 내리기 전에 가족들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겠다고 다짐했다. 그녀는 앞으로는 제가 무슨 일을 하든 가족과 함께 상의하고 더 많이 소통하겠어요. 저를 믿어주세요라고 말했다. 오유진과 그녀의 아버지는 이 사건을 계기로 관계를 다시 정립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과거의 오해를 푸는 데 집중했다. 오유진은 자신이 가족의 행복을 위해 했던 모든 결정이 오히려 가족과의 거리를 만들었음을 깨달았다. 그녀는 이를 통해 가족과 함께 성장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한편 이 사건은 오유진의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팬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사과와 변화를 향한 노력을 응원하며 그녀가 가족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길 기원했다. 일부 팬들은 오유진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었다. 또한 그녀의 아버지와의 갈등 해결 과정이 가족의 소중함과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오유진의 소속사 역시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녀와 가족의 관계 회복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소속사는 오유진 씨가 이번 일을 통해 가족의 의미를 새롭게 깨닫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 다행이다. 앞으로 그녀의 활동과 가족 간의 화합을 위해 전폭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다. 이후 오유진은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인터뷰에서 이번 사건을 통해 제가 얼마나 가족에게 의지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아버지와의 대화가 부족했던 점에 대해 정말 죄송하고 이제는 모든 일을 가족과 함께 상의하며 나아가려고 해요라고 밝혔다. 그녀는 이를 계기로 더욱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다가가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이번 사건은 오유진 개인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교훈을 남겼다. 가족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진심 어린 대화가 갈등을 해결하는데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보여준 사례였다. 오유진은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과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가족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갈 것이다. 오유진의 아버지의 따뜻한 반응은 오유진의 삶뿐만 아니라 그녀를 응원하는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다. 오유진은 아버지의 진심 어린 말을 들으며 자신이 가족의 경제적인 책임감에만 치우쳐 있었음을 깨달았다. 아버지는 단지 딸이 행복하기를 바랐을 뿐이라는 말로 오유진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었다. 이 순간은 그녀와 아버지 사이의 관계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다. 아버지와의 대화를 마친 오유진은 한동안 생각에 잠겼다. 그녀는 그동안의 행동을 돌아보며 자신이 지나치게 결과와 성공에만 집중했던 점을 반성했다. 오유진은 단지 자신이 가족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하고 싶다는 마음에서 출발했지만 그것이 가족들과의 대화를 소홀히 하는 결과로 이어졌음을 인정했다. 그녀는 아버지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한 뒤 가족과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다. 이후 오유진은 자신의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들을 실천하기 시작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들과의 시간을 내기 위해 노력했고 아버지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작은 것에서부터 가족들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갔다.
때로는 할머니가 직접 만들어준 음식을 집으로 가져와 함께 먹으며 예전처럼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시간을 보냈다. 오유진의 이런 노력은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그녀의 행동은 팬들에게 가족의 중요성과 사랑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팬들은 그녀의 진솔한 변화를 보며 자신들의 삶에서도 가족과의 관계를 돌아보게 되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오유진과 그녀의 가족 이야기가 꾸준히 공유되며 가족 사랑이라는 메시지가 널리 퍼졌다. 이 사건은 오유진의 음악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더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라이브 방송에서 그녀는 가족의 사랑과 이해가 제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라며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했다. 그녀의 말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팬들은 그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소속사 역시 이번 사건 이후 오유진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어가고자 다양한 프로젝트를 기획했다. 오유진과 그녀의 아버지, 그리고 할머니가 함께 출연하는 가족 중심의 예능 프로그램 제안도 들어왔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되었다. 오유진은 또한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팬들과 나누기로 했다. 그녀는 아버지와의 갈등과 화해 과정을 노래로 풀어낸 신곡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 노래는 그녀가 느꼈던 감정과 배움을 담아내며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그녀의 음악적 성장은 단지 그녀 개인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줄 것으로 보인다. 오유진과 그녀의 가족 이야기는 단순한 갈등과 화해의 과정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역할과 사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사례로 남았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대중들에게 소중한 메시지를 전하고 가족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줄 것이다. 오유진과 그녀의 가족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가족이 가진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사례로 자리 잡았다. 오유진은 팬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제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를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가족의 사랑과 이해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라며 자신의 진솔한 감정을 표현했다. 그녀의 이러한 메시지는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자신들의 가족 관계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 이후 오유진은 가족과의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바쁜 음악 활동 속에서도 아버지와 할머니와 함께하는 일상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그녀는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 공연 스케줄을 조정하기도 했고 아버지와 할머니를 위한 작은 이벤트를 준비하며 그들과 함께 웃는 시간을 늘려갔다. 오유진의 이러한 변화는 그녀의 음악적 성장에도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가족과 함께하며 느낀 감정과 깨달음을 노래로 풀어내기 시작했고 그 진정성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깊이 사로잡았다. 특히 최근 발매된 신곡은 그녀가 가족과의 경험을 통해 얻은 감정을 담은 곡으로 많은 팬들에게 큰 공감을 얻고 있다. 이 곡은 단순한 사랑 노래를 넘어 가족과의 관계에서 오는 감정의 깊이를 담아냈다. 팬들은 오유진의 음악은 듣는 이를 울게 하고 웃게 한다. 그녀의 노래에는 진심이 담겨 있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처럼 그녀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가 되었다. 오유진의 이야기는 그녀의 팬덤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왔다. 팬들은 단순히 그녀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에서도 가족과의 소통을 더욱 중시하게 되었다. 팬카페와 SNS에서는 오유진 덕분에 오랜만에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다. 가족과의 갈등을 해결할 용기를 얻었다는 글들이 이어졌고 이는 오유진의 영향력이 단지 음악에 국한되지 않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 이러한 변화는 오유진의 소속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소속사는 오유진의 가족 이야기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하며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를 대중과 더욱 널리 나눌 계획을 세웠다. 다큐멘터리와 예능 프로그램, 팬들과 함께하는 소규모 토크 콘서트 등 다양한 형식의 콘텐츠를 통해 오유진과 그녀의 이야기를 전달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다. 오유진은 이 모든 변화 속에서도 음악적 열정을 잃지 않고 있다. 그녀는 앞으로도 자신이 사랑하는 음악을 통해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가족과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뉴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의 소통, 사랑, 그리고 진정성 있는 삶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중요한 메시지로 남을 것이다. 앞으로 오유진과 어떤 음악적 여정을 걸어갈지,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가 얼마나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지 기대가 크다. 박지현의 가요무대 출연은 단순히 훌륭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번 무대를 통해 그는 관객과 더 깊이 교감하며 음악이 전하는 힘과 메시지를 새롭게 정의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가 아니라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관객들의 감정을 흔들었다.
이번 공연은 단순히 가요계의 한 장면이 아니라 박지현이 앞으로 걸어갈 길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박지현의 무대를 감상한 관객들은 단순히 박수를 보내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의 무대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고, 한 팬은 박지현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내 삶의 이야기 같았다. 그의 무대를 통해 위로와 용기를 얻었다는 글을 남겼다. 이러한 반응은 박지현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심어주는 예술가임을 입증했다. 박지현의 성공은 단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는 무대 밖에서도 언제나 자신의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들로부터 받은 사랑에 감사함을 표현한다. 그는 자신의 공연이 끝난 후에도 무대 뒤에서 관객들과 만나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고 팬들의 응원을 직접 들으며 그들과 특별한 유대감을 이어갔다. 이러한 그의 진정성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는 박지현의 새로운 곡이 처음으로 공개되었다. 이 곡은 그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을 바탕으로 작사된 곡으로 팬들에게는 그의 삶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진심은 관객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고 많은 이들이 공연 도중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이 곡은 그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박지현의 무대는 또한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다. 많은 신인 가수들이 그의 공연을 보며 박지현 선배님처럼 감동을 주는 가수가 되고 싶다며 그의 열정과 노력을 존경한다고 밝혔다. 그는 단순히 무대를 빛내는 가수가 아니라 후배들에게는 롤모델로 자리 잡았다. 박지현의 이번 가요 무대 출연은 단순히 한 주의 공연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를 기대하며 그의 성장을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다. 박지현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음악적 열정과 재능을 입증했으며 그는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나는 존재임을 확인시켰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기를 많은 이들이 응원하고 있다.